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멜라크메 남녀공용 빅 오버 캣츠 블랙 선글라스는 트렌디한 디자인과 우수한 가성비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도 뛰어나 아침 햇빛을 잘 막아줘요. 가족 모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4위입니다. 앤시오 뿔테 칼라 선글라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UV 차단 기능을 갖춘 가벼운 제품입니다. 뛰어난 가성비로 다양한 활동에 잘 어울리며 편안한 착용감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필츠 UV400 선글라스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 여행 필수품으로 추천합니다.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해 활용도가 높고 가격도 가성비 좋습니다. 2위입니다. 비아워게스트의 미노이 선글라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깔끔한 마감과 견고한 프레임 덕분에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색상으로 스타일링이 가능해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멜라크메 편광 오버사이즈 라운드 캣츠 선글라스는 UV400 자외선 차단으로 눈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착용감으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요. 가성비가 뛰어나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